네, MBC 홍신영입니다. 인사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이제 국회 내일까지 인사청문 보고서를 채택해달라고 한 요청한 상황에서 교수 시절에 5주간 무단결근했다는 의혹이 또 추가로 제기가 됐고요. 또 국민의힘은 오늘 의원총회에서 인사청문회를 하루 더 하자고 공개 제안을 공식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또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도 잇따르고 있어요. 후폭풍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대통령실에서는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어제 인사청문 보고서에 대한 요청을 다시 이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일자 기한으로 저희가 보내놓은 상태이고요. 다른 부분들에 관해서는 아마 수석 차원이나 이렇게 회의 단위에서 아마 보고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그 보고 사항에 대해서 또 따로 제가 점검한 부분은 없습니다. 제가 좀 더 확인은 해보겠습니다만, 저희는 인사청문회 보고서 송부를 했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 이후는 특별한 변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